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네오플이 개전 플러스 와이드모드 캐릭터 밸런스 패치, 버퍼 리뉴얼 등 여러가지 업데이트를 했어요. 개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개전은 토일 월화수에 입장 가능한 바로 하나의 레이드형 콘텐츠이고, 입장 레벨은 백십 레벨, 사 인 파티고 싱글도 가능하다. 던패 때 말한 대로 입장 명성은 삼만 사천삼백, 그리고 입장 피로도는 없고 주간 입장 제한은 삼 회이며 주간 보상 역시 일 회 그대로 나왔습니다. 띵진이가 말한 그대로 주간 보상 횟수들이 모두 소모 시 콘텐츠 입장이 제한이 된다. 쩔을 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사실상 세 번까지 쩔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삼만 사천삼백이라는 요 명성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자, 콘텐츠 규칙을 볼게요. 일단 삼십오 분의 제한시간, 그리고 후퇴할 수 있으면 후퇴 시에 페널티 주어진다. 코인 사용은 확실히 제한이 된다. 그리고 회복형 소모품 및 던전앤파이터 우리 투척 소모품 역시 오 회로 제한이 된다. 아니 잠깐만, 냉가드, 국냉, 칠패, 나이스 실드, 슬로우 힐, 큐어, 생명의 원천, 치유의 기도 등등 여러가지 여러분들 보호 또는 힐 스킬이 더욱더 약화됩니다. 그리고 제한시간 내에 깨지 못하면 실패 처리가 뜨고요. 그리고 임무 포기 또는 이어하기를 통하여 다시 재진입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콘텐츠 진행을 보면은 여기 사룡, 냉룡, 광룡 크게 세 마리 룡을 가지고 로테이션을 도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개전은 어, 광, 사, 냉룡을 중심으로 세 개의 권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으며 권역별로 룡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 권역별로 네임드와 이동 몬스터들이 하나씩 배치가 되고, 이동 몬스터들이 여기 여러분들의 움직임을 방해할 수 있다. 한마디로 이 용 세 마리를 중점적으로 잡으며 여기 있는 이 네, 다섯 개, 다섯 개의 작은 네임드들을 어, 얼마나 빠르게 클리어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네요. 여기 지금 나와 있죠. 활성화된 권역 내에서는 해당 디버프를 받게 된대. 광룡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데미지가 여러분들이 더 아파지고 맞는 게, 그리고 사룡의 권역이 활성화될 시 중독 내성이 엄청 떨어져서 중독 걸리면 거의 쭉쭉 피가 까인대요. 그 다음 냉룡은 반대로 이제 한기에 취약해지는 페널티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각 권역에 위치한 네임드들을 다 잡게 되면은 이런 해당 그런 페널티들이 비활성화되며 아, 해당 권역의 모든 몬스터들이 제거된다. 쉽게 말해 고스펙 파티는 그냥 바로 네, 용들 세 마리 대가리를 깰 수가 있고, 저스펙 파티는 이 네임드의 페널티를 제거하고 싸우는 이런 레이드 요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 권역에서 오버파워 팩을 하나씩 획득할 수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일 단계 증댐 삼 퍼센트, 이 단계 오 퍼센트, 삼 단계는 십 퍼센트 증가 버프가 적용이 된다. 오, 여러분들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리고 용들이 지금 이게 단계가 총 삼 단계로 되어 있는데 아니, 최대 삼 단계일 때는 공격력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여러분들이 받는 피해도 십오 퍼센트나 증가된다. 엄청 아프겠는데요. 거의 스치면 사망이겠는데? 띵진이가 이거 방어력 되게 중요하다고 말했었죠. 그리고 몬스터 도감에 여기 냉룡, 광룡, 사룡뿐만 아니라 진격, 우리 졸린 눈, 악동, 경룡 요 네 마리의 더 네임드까지 추가가 되었다. 그리고 여기 최종 보스는 미확인으로 뜬 거는 뭐 나중에 나올 바칼이겠죠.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바칼 레이드 카테고리 완료 시 어, 기계혁명 커스텀 옵션 에픽까지 나오고 대두 아바타랑 우리 변신 코스튬도 나옵니다. 그리고 장비 가이드에 바칼 레이드 슬롯까지 추가되고 업적, 그리고 여러가지 공원까지. 이제 제일 중요한 개전 보상이 나와요. 기계혁명 개전의 주요 보상으로는 신규 융합 방어구가 부위별로 다섯 개씩 추가가 된대. 각각의 공통 옵션을 가진 고유 에픽 무기가 또 세 개가 추가되며 무기가 아닌 다른 부위에도 고유 에픽 장비들이 하나씩 추가가 된다. 새로운 고유 에픽 무기 세 종 같은 경우는 기존 근원과 결전 두 종류에서 이제는 다섯 종류 중에 하나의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므로 기존보다 더 다양한 세팅이 가능할 것이다. 한편 개전에 추가된 고유 장비를 통한 세팅의 허들을 완화하기 위해 지난주에 추가된 마이스터 쿠리오의 상점에서 판매하는 이스핀즈 에픽 선택 상자에서도 어, 이런 기계혁명 개전의 고유 에픽을 얻을 수가 있대요. 자, 신규 에픽 무기 세 개, 고정 옵션 열한 개, 총 융합 에픽 장비 스물다섯 개, 겁나 많이 나옵니다. 요것도 이따가 한번 카테고리로 봐야겠죠. 그리고 던전 클리어 보상으로는 뭐 골든베리, 그리고 이게 뭐 딱 봐도 제로로 보이네요. 폭룡왕의 인장, 그리고 이거 개종귀속, 불타는 폭룡왕 인장, 뭐 모용담은 여러분들 다 아니까 패스. 그 다음에 고정 옵션과 우리 커스텀 에픽들이 쭉쭉 나온다. 그리고 몬스터 카드와 왜곡된 차원의 큐브까지. 야, 이거 잠깐만요. 커스텀 옵션 장비의 이 옵션을 랜덤하게 바꿔주는 왜곡 차원 큐브도 나와. 그리고 불가침 영역 항아리도 나오고 개이득인데요. 짙은 심연이 조금은 더 물량이 풀릴 수도 있어 보이네요. 야, 드디어 여러분들 미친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법석 모속강 삼십, 기존 오즈마의 경매 카드를 대체할 수 있는 광룡 히스마가 나왔고요. 냉룡 스카사가 이제 벨트에 박는 건데 스증댐이 붙었습니다. 미쳐버린 옵션이에요. 자, 검은 공포의 아스타로스와 맞먹는 벨트에 박는 우리 스증 마부, 그리고 여기 벨트에 박는 부패하는 사룡의 마부라고 해서 힘지 체능이 백 올라가고 우리 오라 패시브까지 올라가는 요런 카드. 악동소환의 어벨신 지능 백짜리, 진격의 스테이츠 체력 백짜리, 졸린 눈 정신력 백짜리, 그리고 경룡에도 말 그대로 힘 백짜리 카드가 나와버렸네요. 와, 이제 드디어 종결 카드의 새로운 등장.
제일 중요한 건 냉룡 스카사 카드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엔피씨 상점 판매 목록에 우리 추가된 개전 장비 선택 상자와 커스텀 옵션 에픽, 그리고 여러가지 카드첩, 그 다음 폭룡왕의 인증까, 인장까지. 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기대되죠? 도대체 바칼 레이드의 융합 옵션은 어떤 걸까요? 자, 먼저 골든베리가 힘의 정수가 필요하고, 여기 희생으로 맞이한 여명이라는 지금 하나 공개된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 지금 뭐야, 남은 에이치피 칠 퍼센트마당 피해 증가가 이렇게 사백사십오 붙으며, 그리고 피가 칠십 퍼센트 이상일 시 에이치피의 십 퍼센트 수치의 보호막까지. 아니 이거 여러분들 그 오즈마 때 봤던 그 희생 그 옵션 생각나죠? 어? 이름도 비슷하네. 같은 희생이잖아. 그리고 빙화 이거 뭐야? 자, 여기 상위 융합인데 한기 스택이라는 게 있어서 빙설화 단계마다 여러분들이 피가 차면서 피해 증가 옵션이 또 올라가요. 심지어 빙결을 걸어주는 것도 있네요. 밑딘. 자, 그 다음 여기 빙, 빙화 피어난 꽃잎 옵션을 보면 여기도 한기가 올라가면서 피해 증가. 아, 말 그대로 여러분들 에픽 장비의 이 컨셉들이 뭐 희생, 빙화 등등 아주 재밌는 옵션들이 뜬 것 같습니다. 자, 장, 융합 분리. 여러분들 이거 완전 네오플 오피셜 오즈마 굉장히 유사한 방식이에요. 이따가 또 독립된 카테고리로 여기 추가된 그 융합 장비들 그리고 고유 장비들 한번 보도록 하죠. 마찬가지로 이스핀즈 융합 장비 또는 기계혁명 융합 장비를 변환기를 통하여 다른 융합 장비로 교환할 수 있다. 아, 활용, 금룡, 진룡, 흑룡, 천계연합군들 중에 하나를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으며, 기계혁명도 빙화, 포식, 교감, 경로, 뇌강에 따라 여러분들 하나를 바꿔먹을 수가 있다. 어쨌든 풀 세트 맞추는 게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아. 정직하게 여러분들이 레이드에 시간만 투자하면 나중에는 누구나 완벽한 세팅을 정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이번 시즌의 핵심 메타인 것 같아요. 운빨의 요소를 최대한 배제했다. 그리고 무용담 교환 상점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스핀즈에서 이미 뭐 익숙하겠지만 여기 잘 나와 있죠. 기계혁명 개전 채널에 우리 건화문 기억해 주시고, 신규 무용담이 이제 교환이 추가가 됐는데, 여러분들 신규 무용담으로 일단 구입할 수 있는 제일 큰 거는 커스텀 옵션 에픽 장비의 옵션을 랜덤하게 바꿔주는 요 소모품 하나. 앞으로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완벽한 블루베리 상의를 먹기가 훨씬 더 쉬워질 것 같아요. 뭐 그 다음에 이제 에픽 장비 항아리들, 그리고 여러가지 이제 보주들. 오케이, 이건 심지어 스증 일 퍼센트짜리 보주도 있네요. 좋습니다. 거의 뭐 준종결급의 보주들 다 싹 다 바꿔먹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무력화 시스템까지 이제 더 개선을 해줬는데, 이제 특수한 일부 몬스터를 제외하고는 홀딩 게이지라는 걸 만들어서 일정 시간 동안 홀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최종 데미지 보정 수치를 추가하여 언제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지 직관적으로 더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이제 딜 타임을 유동적으로 패턴을 파괴해서 여러분들 언제든 아포나 이런 거 타이밍을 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홀딩 시스템이 더 추가되었다가 핵심이 될 것 같고, 일단 와이드 모드가 적용되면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기존의 던파였어요. 패치 후의 던파. 뭐 딱 봐도 범위가 엄청 넓어졌죠. 쉽게 말해 여기 봐봐. 그동안은 여기까지밖에 요거 도서관이 안 보였는데 이제 와이드 모드가 나오면 여기 도서관의 책들이 훨씬 더 많이 보이며 여러분 캐릭이 훨씬 더 조그매졌다. 여기도 봐봐요. 파죽성이 그동안에 여기 바로 요 네모가 크게 보이고 캐릭이 요만했지만 아 앞으로 캐릭이 훨씬 조그매지며 큰 덩치의 보스 몬스터들까지 잘 보여진다가 핵심이 될 것 같네요. 이거 뭐 슈퍼 갓갓갓 패치겠죠. 자, 그리고 드디어 이제 버퍼 리뉴얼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 지금 여쿠르와 인첸트리스 같은 경우는 일부 효과를 캐릭터 전직 스킬로 이관을 했고, 이제 버퍼들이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보일게요. 자, 먼저 체력 정신력이 싱글 플레이 시 효율이 떨어지는 부분을 케어하기 위해 지능 스탯을 보정해주는 기능까지 나왔다. 아, 이제 따로 배틀 모드를 선택하지 않아도 버프 크루만 키워도 싱글에서는 뭐 준 배틀 크루급 파워를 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속도 여러분들 느린 거 답답하지 말라고 어, 속도 훨씬 더 빠르게 쓰면서 뭐 빛의 복수, 풀글, 플래시 스크랩의 스킬 비주얼까지. 단 배틀 크루세이더의 같은 경우는 생존 능력이 너무 과한 게 확인이 돼서 성령의 스-, 메이스 습득 시에는 이제 일부 스킬 못 쓰게 만들었다. 아, 이제 최종 어, 아무거나 가더라도 이제 지능이 빵빵 싱글 시에는 뛰니까요. 버프 크루분들 이제 굳이 배틀 성령 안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큐어 강화도 일단 패치됐고 순백의 강화 칼날 공격력 오 점 이 퍼센트 증가. 그리고 빛의 복수가 여러분들 기존의 십 퍼센트 딩딩한 거에서 황금빛 색깔로 멋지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공격력도 세졌고, 여기 지금 이제 성령의 메이스 습득하면은 천상의 멜로디, 신빛, 보징, 휘린드도 못 쓴다. 그 대신 어 이제 여러분들 성령의 메이스 이제 찍게 되면은 크증 크리티컬 상승량이 더 올라갔고 이속, 계속 더 빨라졌다. 이건 좋네요. 승창 데미지도 깨알같이 강화, 그랜드 크러쉬 깨알같이 강화, 뭐 여러가지 디플렉트 월도 깨알같이 강화. 어, 여기 잠깐만요. 플래시 글로브가 이제 전방으로 이동하는 빛의 구체를 생성하여 이동 중 타격되는 대상에게 다단히트를 입히도록 변경되며 피니시 폭발이 이제 삭제된다. 어, 여러분들 되게 좋은데요? 그동안은 이게 이동할 때 뭐 데미지는 거의 없고 폭발할 때만 데미지가 있었는데 이제 스쳐 맞기만 해도 프리트가 다 된다는 거죠. 뭐 좋은 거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래시 글로브 강화 스킬도 말 그대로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바뀌었고, 플래시 스크랩도 전방으로 이동하는 빛의 구체를 생성하여 충돌 시 폭발하여 단일 피해를 입히도록. 아, 이것도 뭐 사실 컨셉 자체는 뭐 그대로네요. 덩치가 좀 더 커진 거 빼고는. 근데 이펙트가 겁나 멋있어졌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합티즘 데미지 오 점 이 퍼센트 추가, 그 다음에 생명의 원천도 이제 버프 적용 유무 싹 다 잘 보이게, 참망 데미지 증가, 정심, 아포, Miracle Splatter 등등 거의 여러분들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세졌는데요. 좋습니다. 앞으로 이제 크루세이더 여러분들이 육성하실 때 버프 크루로 훨씬 더 편한 싱글 플레이가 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쿠르는 어떨까요? 아니 이거 뭐야? 그랜드 크로스, 리펜던스, 그 이런 탈리스만 간의 스킬 간 캔슬 사용 기능을 기본 스킬로 이관하여 훨씬 더 channeling 짧게 여러분들이 스킬 연계가 되었으며 샤인 크로스의 습득 레벨을 조정하고 또 리뉴얼까지 해버렸대요. 자, 싱글 플레이 하시에는 이제 속성 감소 디버프를 독공 증가로 바꿔가지고 타격 조건부까지 완화해버렸으며 여러분들이 더욱더 강력한 데미지로 우리 싱글 플레이를 해라. 아까 남프리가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세졌으면 여쿠르는 봐봐요. 싱글 정말 데미지 강화를 많이 해줬어요. 이십 퍼센트씩 거의 대부분 스킬들 데미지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려줬습니다. 샤인크로스 범위 실화냐? 이거 봐봐. 아니 뭐야, 범위가 왜 이렇게 높아? 와, 거의 맵 전 범위를 커버치네. 무조건 쌈 마스터 해야겠네요. 그리고 용맹의 아리아는 십 퍼센트밖에 안 세진 대신에 스킬 유지 시간이 감소됐고 대신 그만큼 아리아 버프 유지 시간이 늘어서 요것도 결국에는 싸비득. 용맹의 아리아 강화도 말 그대로 시전 중 이동속도 기능 증가하는 게 더 추가되었으며 정번도 십 퍼센트, 그랜드 크로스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심지어 그리고 탈리스만 옵션이 기본으로 이관되었다. 크오빅 데미지 이십 퍼센트, 리펜던스도 아까 말했도록 여러분들 스킬 간에 아까 그랜드 크로스 십자가 스-, 어, 스킬 간에는 바로바로 후딜 캔슬하고 공격력 쌉 가능. 나머지 무큐기 데미지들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세졌네요. 사실상 버프력은 변화가 없고 여러분들의 싱글 플레이가 어마어마하게 쉬워졌습니다. 자, 인챈트리스는 어떤 게 바뀌었는지 좀 볼까요? 여기 지금 잘 봐요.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이십삼 퍼센트 강화됐고 스킬 delay, 인첸이 솔직히 스킬 선딜 후딜이 너무 답답했었는데 요런 대부분 스킬들의 선딜 후딜을 감소시켜서 싱글 플레이 할 때 여러분들 매우, 어, 엄청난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죠? 지금 메디가드도 보면 훨씬 더 빠르게 타격해서 몬스터들 빵! 어, 충격파로 뜨는 것까지 다 보이고 리젝트 존, 새로운 신규 스킬까지 생겼습니다. 심지어 몬스터를 몸몰이 몰아올 수 있는 기능까지. 자, 그 다음에 Jumping Bear Press, 이제 또 요것도 몸몰이 기능 추가, 퍼펫 데미지 이십이 퍼센트. 심지어 여러분들 파티원이 버프를 적용받을 수 있는 시간이 증가됐다. 이게 뭐냐면 퍼펫 던졌을 때 여러분들 이제 바로 퍼펫, 어, 적용 범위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여기 반짝반짝 거리면서 해당 범위 내에 들어올 때 파티원들이 더 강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무큐기들도 거의 뭐 이십삼 퍼센트에서, 어, 기본 수증댐도 삼십일 점 오 퍼센트로 강화되었으며 육십 렙째 신규 스킬까지 더 만들어줬네요. 뭐야 이거, 설치기네 심지어.
야, 이 정도면 그냥 이거 준 배틀 모드 같은데? 오, 무슨 타워 디펜스 마냥 하나의 타워를, 하트 모양 타워를 만들어서 몬스터에게 타격을 가하는, 내가 볼 때 이런 거는 인챈트리스도 좋지만 앞으로 나올 신캐들에게도 그대로 이펙트 적용시켰으면 좋겠네요. 되게 퀄리티 있는 기술 잘 나왔습니다. 나머지 무큐기들 데미지 쭉쭉 강해졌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나왔고요. 좋네요. 자, 여러가지 데미지 상향, 그리고 이제 인챈트리스의 기술 스킬 선딜 후딜 대폭 감소. 어쨌든 버퍼 패치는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남쿠르 역쿠르 인챈 할 거 없이 싱글 솔풀 능력이 미친듯이 강화됐다. 이제 파티 플레이 굳이 안 해도 버퍼로 솔풀 쌉 가능. 자, 그리고 깨알 같은 벨패까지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 지금 보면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도 거의 데미지를 오 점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상향을 해줬고, 지금 소검 mastery가 애들이 너무 사기라고 하다 보니까 다른 무기들이 너무 후달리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대검 십 퍼센트 상향, 둔기 십 퍼센트 상향, 도 오 퍼센트 상향. 아, 아니네요. 도 여기 지금 어, 십 퍼센트 상향까지. 아, 소검을 제외한 나머지 mastery 무기들 십오지게 상향. 오케이, 다시 한번 대검 소드 마스터들이 좀 더 우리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나는데, 심지어 악측참도 그대로 십 퍼센트 가까이 상향을 해줬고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각성기까지 구 퍼센트 상향을 해줬다. 암제도 전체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가까이 데미지를 많이 상향을 해줬네요. 자, 열애인저. 어, 이거 봐봐요. 상향폭이 굉장히 큰데요? 평균적으로 무큐기들을 십에서 십삼 퍼센트까지 상향을 해줬으며, 빙결사도 드디어 상향 먹었습니다. 수많은 빙결 유저들이 여러분들 상향을 꿈꾸었었죠. 근데 여기 잘 봐. 아이스 빅해머가 공격력이 아 한쪽으로 합산이 되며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향 먹은 대신에 이런 잡기 불가적 데미지 증가 기능이 삭제가 되었다. 실 증가량은 한 육, 칠 퍼센트 되겠네요. 그러면 크래쉬도 말 그대로 데미지 칠 퍼센트 상향에 나머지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자, 전체 기술들 육 퍼센트 상향. 자, 그리고 아이스크래프트, 그 띵진이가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던패 때 말했던 내용, 아이스크래프트 패시브는 너무, 어, 다수의 전투에서 손해를 본다고 해서 이제 사실상 그냥 뭐 준 상시 스증됨으로 패치를 해준 느낌입니다. 샤드 매그넘, 뭐 오버프리즈 주력기들, 오우, 주택화는 십이 퍼센트나 올려줬네요. 자, 설치기 각성기라 남들보다 개수가 나, 엄청나게 낮았죠. 주택화도 어떻게 상향 먹었고, 영검 나스트론드도 육 퍼센트 상향. 자, 블러드 메이제, 아, 우리 시청자 추천이가 열심히 키우는 캐릭인데 얘도 평균적으로 모든 무큐기들이 육, 칠 퍼센트 상향 먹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듀얼리스트 전체적인 무큐기들 칠 퍼센트, 팔 퍼센트 가까이 상향. 그 와중에 육십 제 삼 일 참월은 개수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향을 해줬고요. 크리에이터도 야, 이거 되게 오랜만에 상향해 준 것 같다. 다크나이트 크리에이터들은 지금 보면 참 되게 불쌍한 것 같아. 한때는 십오 백회라고 해서 맨날 방치당했다가 얘네들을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이 수, 막 수십 번 상향 먹고 나니까 또 이제 결국 또 상향을 해주게 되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밸런스라는 게 거의 뭐 준 상향 평준화가 되겠구나. 자, 여기 재밌는 거 하나 일단 있네요. 여기 빙하시대 주력기 십이 퍼센트 잘 챙겨왔고, 링크 구 퍼센트 뭐 잘 챙겨왔습니다. 창조의 공간도 뭐 잘 챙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잘 보면은 이제 싱글 플레이 할 시에 훨씬 더 여러분들 플레이 잘 편하게 하시라고 결전 무기들 옵션에 여기 지금 재밌는 걸 넣어드렸죠. 자, 여러분들 싱글 플레이 하실 때 버퍼들은 이제 독공이 이십 퍼센트 싸보지게 증가. 실화냐? 그리고 오브젝트 방어구들이 알다시피 좀 버프력이 별로였잖아요. 그래서 네오플이 이제 버프력들을 소폭 상향을 해줘가지고 여러분들을 이제 자수 버퍼도 왠지 앞으로 <laughs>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 지금 버프력들이 전체적으로 소폭 상향 먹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tooltip 개선에 관한 거는 너무 가패치고 여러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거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앞으로 이제 옵션 레벨을 훨씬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구나. 좋아요. 아, 잠깐, 요 패치는 솔직히 조금 우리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기는 해요. 뭐 에어비스처럼 던파 오래한 유저 대부분은 뭐 십 증폭 이상은 기본으로 탑재를 했지만 아무래도 뒤늦게 시작한 후발주자들은 이게 증폭이 좀 부담스러운 건 팩트거든. 그런데 요 패치를 이제 쉽게 말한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증폭이나 강화 상태에 따라 올라가는 명성의 폭을 확 올려서 이제 기존에 뭐 이런 거예요. 명성이 본섭에서 삼 점 팔만 나오는 애들은 퍼섭 들어가면 이제 뭐 삼 점 구만, 뭐 삼, 사만 가까이 올라간다. 여러분들 무기 강화 수치와 증폭에 따라 명성이 빡빡 올라간다. 자, 이 말을 반대로 해석하면 뭐야? 증폭 안 한 애들이 상대적으로 더, 어, 도태당하기 좋은 구조기도 하죠. 그래서 요 반응은, 어, 약간 유저들마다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즉 띵진 오피셜 여러분들 증폭은 더욱더 이제 비중이 있어졌다. 왜? 명성은 절대 장난이 아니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있죠. 마법부여도 똑같아요. 제가 아까 강화 증폭만 예를 들었는데 마법부여 재련 역시 여러분들 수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게 느껴지겠죠. 좋은 마부와 좋은 증폭을 하신 분들은 명성이 체감상 천오백 이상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 장비라고 해가지고 이제 장비 가이드가 생겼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원하는 세팅 같은 것들을 등록해서 아, 아, 이런 이렇게 어떤 아, 장비들을 어떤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지 이런 말 그대로 스카우터 시스템까지 만들어 줬네요. 편의성은 진짜 씹어지는 것 같아. 던파가 진짜 요런 패치들을 진짜 오픈 때 만약에 삼월에 썼더라면 아마 지금 인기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았겠죠. 어쨌든 이 던파에 저는 이 저력을 요거라 생각을 해요.
절대 포기하지 않고 유저들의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딱 수반해서 어, 더 강화시켜준다. 뭐 혹자들은 이걸 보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소 잃고 외양간 안 고치는 것보단 고치는 게 훨씬 낫거든요. 왜? 그럼 소들이 돌아올 수도 있거든. 오늘 패치 핵심은 뭐 바칼 개전도 개전이지만 버퍼 싱글 모드겠네요.